우리만의 어떤 매력 포인트를 좀 만들어서 캐나다의 마음을 좀 움직이게 되지 않을까.
이제 아까 잠깐 언급하셨지만 그 우리 폴란드에서 이제 오르카 사업은 실패한 지금 케이스인데, 그러니까 기술만으로, 근데 제품 성능만으로는 못 이긴다 하는 거를 이번에 확실하게 우리가 어, 배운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네. 네.
심지어 우리 장보고 일 호 잠수함도 공여를 <laughs> 해주면서까지도 오퍼를 했는데도 우리가 물을 먹었고, 근데 그거는 우리가 철저하게 그 우리 그 수요, 그러니까 그 customer, 폴란드 해군이 필요로 하는 잠수함의 사양을 우리가 제대로 파악을 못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그 뭐 이게 맞는 비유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가끔 이런 비유도 쓰는데 어, 어떤 고객이 제네시스를 살 거냐, 예를 들어서 뭐 그랜저를 살 거냐 라는 고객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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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나는 어떤 내 예산에 맞춰서 이왕이면 제네시스를 사고 싶은 고객이 있을 거고, 어, 이왕이면 나는 그래도 그, 저, 그래 그랜저를 사는데 그래도 그 영업소에서 나한테 좀 더 뭔가를 주면 내 마음이 또 흔들릴 수 있고, 그러니까 그 고객에 맞는 뭔가가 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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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음,
뭐 예산도 있지만 주변 환경이라든지. 그러니까 폴란드는 지금 발트해라는 어떻게 보면 앞마당을 스웨덴하고 같이 쓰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나를 제일 잘하는 사람은 스웨덴일 거란 말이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런 부분이 아마 좀 최종 결정하는데 많이 작용을 했을 것 같고요.
예, 예. 음,
근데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우리나라 잠수함이 기술적으로라든지 어떤, 어떤 제품의 문제가 있어서는 아니다. 이거는 해당 국가의 어떤 안보적인 성격이라든지 어떤 경제적인 성격, 그다음에 최선의 선택을 그들이 그렇게 했을 뿐이지 우리가 뭔가 전략이 잘못되고 제품이 잘못, 그 부분은 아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예, 예. 음, 음. 그러면 뭐 뒷부분에서 얘기를 원래 했을 계획이었는데, 그러면 오르카가 그렇게 됐는데, 그럼 요번에 이제 내년 이제 사, 삼 개월 후면은 이제 단독 선정이 나올 텐데, 캐, 캐나다 Canadian Patrol Submarine Project 씨피에스피 사업이 이제 삼월이면 독일의 이제 티센크룹 티케이엠에스하고 머린 시스템하고 이제 둘 중에 하나가 결정이 우선 사업자 선정이 될 텐데 어떻게 보십니까?
음, 음. 네. 네, 네. 네. 네, 네. 음. 네, 네. 음, 음. 네. 아니, 잘 돼야죠. 이겨야죠.
예,
<laughs> 뭐, 이게 정말 고- 온 국민이 너무 관심을 갖고 있는 주제고, 온 국민이 정말 응원하고 있는 사업이고, 저는 내년에 요 사업이 성공을 해야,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앞으로의 해양의 미래라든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해양 쪽 수출을 크게 늘릴 수 있는 정말 중요한 모멘텀이 된다고 보는데, 지금 정부에서도 열심히 지금 준비하고 지원해 주시고 계시고, 일월 달부터는 아마 우리 뭐 조선소의 임원들, 뭐 대표님들은 아마 캐나다 가서 사실 거예요, 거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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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거의 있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아마요. 그래서 총력전을 지금 펼쳐야 되는 건데, 물론 결과는 뭐 한 삼월이나 사월 뭐 상반기에 나오겠지만, 모두가 합심해서 우리가 될 수 있게 기도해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예.
근데 그 이면에 우리가 정말 준비해야 될 많은 어떤 절충교역들, 산업협력들을 어떻게 정말 캐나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게 할 거냐, 이제 그 부분이고요.
네.
저는 이런 얘기들이 막 자꾸 나가서 전략이 노출되는 건 별로 또 원치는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요.
맞습니다. 예.
독일이 우리가 뭐 자동차 공장도 지어준다더라, 뭐 엘엔지도 있더라, 광물 뭐, 뭐 여러 가지만 나오잖아요.
예. 네, 네, 네.
그렇다고 우리가 어, 그 사람들을 보고 따라갈 수도 없는 거고요.
네, 네.
우리만의 어떤 매력 포인트를 좀 만들어서 캐나다의 마음을 좀 움직이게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 들고 있습니다.
예.
네, 잘 될 겁니다. 네.
아, 이게 진짜 돼야 되는데, 이게 돼야 이제 전략적 무기 수출은 사실 그동안 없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전략적 차원의 strategic weapon system은 우리가 아직 그 체계는 수출을 못했는데, 이게 캐나다께 만약에 되면은 그게 엄청난 그 파급 효과가 있겠, 있지 않습니까?
그럼요. 네. 음, 음, 음. 그럼요.
그래서 사실 지난번 문근식 교수님하고 모셔가지고 같이 얘기를 할 때는 그런 얘기까지 했어요.
네, 네, 그럼요.
한화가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그런 마음으로라도 수주를 받아야 된다까지 전문가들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맞죠.
그때도.
네.
예.
대한민국 차원에서도 이거는 무조건 수주를 해야 되는 정말 큰 사업이고, 어, 요거를 수주를 해서 그 다음 시장을 열고, 그 다음 시장이 확장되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고 정말 중요한 사업이 내년에 정말 하나 꼽으라고 하면 내년에 캐나다 사업이 되지 않을까.
예. 예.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그래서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시는 정부기관 뭐 관계자분들, 기업체분들 정말 응원합니다.
예. 예.
정말 잘 되실 겁니다.
네.
네, 네.
예. 우리도 뭐 프론트에 있지는 않죠.
두 손 모아.
후방에 있지만은 적극 진짜 어, 여러 가지 지원하고 그런 취재는 사실 좀 했어요.
<laughs> 네, 네. 음,
캐나다 현지 언론이 과연 성향이 어떤가.
음.
그러니까 캐나다 해군 특히 기존에 지금 교체할 대상인 잠수함 네 척이 전부 다 영국 비에이이 시스템에서 개발했고, 제가 이제 영국은 십이 년 이상 살아가지고 영국 시스템에 대해서 좀 아는데, 그 캐나다도 또 캐나다는 영국의 아직까지 Commonwealth 영 연방 국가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죠. 네. 음, 음, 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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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에, 저번에 한화가 어, 영국의 비에이이 시스템하고 또 자매 엠오유를 맺었어요.
네, 네, 네.
그 의미가 뻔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다음에 우리 이용철 방사청장이 에, 서울에 있는 영국 대사를 만났습니다. 그 만난 이유가 뭐겠습니까?
음, 네,
그 전략적으로 이제 후방에서 계속 국가 패키지의 일환으로 이제 영국을 같이 이제 같이 지원을 받는다는 얘기인데,
네. 영국에 그 밥콕이라고 이제 대표적인 조선소가 있는데, 예, 예.
예, 밥콕 그게 이제 영국 그 밥콕 인터내셔널의 또 캐나다 지사가 그 캐나다 해군하고 이렇게 연결이 잘 되고 엠알오도 그쪽에서 하나 봐요.
그렇죠. 네, 네. 맞죠. 네. 네. 그래서 이제 밥콕하고 한화하고는 또 이제 끈끈하게 협력을 아주 잘 하고 있어서 좀 뭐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지금 현재를. 네, 네. 약간 여러 가지 진짜 멀티 차원에서 multi-dimensional하게 측면에서 다 접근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
보니까 거기에서 방사청, 국가 정부, 그다음에 일실로는 이건 뭐 쉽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 폭스바겐이 캐나다에 공장을 짓는다 하니까 또 우리 또 업체가 어?
네.
또 해야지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도 또 나오는데 더 이상은 얘기 못 하고 하여간 그런 식으로 다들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뭐 이게 앞으로 이제 두세 달 정말 중요한 시기인데, 어, 제안서가 이제 거의 이월 초 중순이면 마무리가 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거의 한 달밖에 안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 한 달 동안 정말 우리가 응원하고 정말 그 우리의 전략들이 자꾸 노출되지 않게 오히려 언론이나 우리 모든 사람들이 좀 이렇게 지켜가면서 캐나다 어떤 의사결정권자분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네, 네.
네. 다 왔습니다.
그래서 예, 다 온 것 같아요.
이제 어떻게 보면요. 네. 네.
지, 지난번에 아, 십일월에 독일이 보통 독일 애들은 그렇게 국가적으로 안 움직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방산기업이 우리처럼 민수 겸용 기업들이 아니거든요.
네.
독일 군수기업들은 저는 에이디디 있을 때부터 이제 그 클라우스 마페이 그 어?
네, 네. 음.
레오파드 전차 만드는 그 공장에도 갔고 하데베 잠수함 만드는 공장에도 갔었는데 제가 한 팔 개월, 십 개월 정도를 거의 있었는데 그 후로도 계속 독일하고는 제가 현대차 근무 시절에 계속 연결을 가지고 있었어요.
음. 그렇죠. 네, 네. 음. 네, 네.
근데 독일 애들은 특징이 국가적으로 안 움직여요. 그 나치오날리즘이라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나치스 개념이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 원죄가 있기 때문에 국가적으로 한 기업체를 절대 지원을 안 하는 나라가 독일이에요.
네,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캐나다 사업은, 캐나다 사업은 그러니까 폴란드 오르카 잠수함 사업도 티센크루프가 우리와 같이 실격했지만 눈 하나 깜빡 안 한 애들이거든요.
<laughs> 네. 그렇죠. 네.
눈 하나 깜빡 안 해요, 독일 애들. 근데 야, 요번에 캐나다 씨피에스피 사업 십일월에 보니까 엄청나게 지원하더라고요, 지금.
독일이 아무튼 내년에도 조금 더 그 방산 수출이라든지 어떤 국내 자국의 어떤 방위사업 역량을 확보하고 확장하는 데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할 겁니다.
패키지로. 예. 예, 예. 예. 네, 네.
예산도 많이 올렸고요.
네, 많이 올렸죠, 예전에.
어떻게 보면은 과거의 어떤 그런 뭐 이런 걸 또 잊고 다시 도약하려는 게 지금 독일의 마음이고요.
예. 예, 예.
그 작년도 보고서 보면은요, 우리 지금 어, 스톡홀름 평화연구소에서 나온 보고서 보면은 상위 삼 개국이 어디냐면 일본, 독일, 한국이에요.
음,
가장 큰 방위사업의 성장을 이룬 국가들이.
그렇죠. 네.
일본도 있지만 독일이 지금 조용하면서 지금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요.
재군비하고 있습니다. 재군비.
네, 지금 어떻게 보면은 독일의 그 어떤 이런 분위기가 유럽의 어떤 헤게모니를 주겠다라는 것도 음.
예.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독일의 어떤 행보라든지 독일의 투자 방향, 그다음 독일의 어떤 어떤 그 로드맵은 우리가 좀 계속해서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다.
그렇습니다.